예, 우리가 이제 지지난번부터 어, 이제 성경의 중요한 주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기로 해서요. 먼저 우리 자신과 관련된, 우리 자신이 음, 신앙을 갖기 위해서 먼저 우리 자신에 대해서 알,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 자신과 관련된 주제로서 영, 혼, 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렸고 또 혼과 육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어, 초점은 우리가 영에 초점을 맞춰서 어, 영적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 그래야만 우리가 바르게 신앙을 유지해서 우리가 제대로 믿음을 갖고 구원의 길로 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부터 어, 이제 몇 주간 동안은 그 영이 또한 계속해서 어, 이 제대로 우리 신앙이 제대로 유지가 되고 성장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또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말씀과 기도입니다. 그래서 음, 그 주제에 대해서 이제 에, 말씀에 대해서 한 세 차례 정도, 기도에 대해서 한 두 차례 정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우리가 음, 말씀과 기도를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하지 않으면 우리가 신앙이 유지가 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그 신앙이 저절로 유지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어, 이제 말씀, 기도를 통하여서 어, 유지가 되어야 됩니다. 어, 또 성장해 가는 겁니다. 우리 유지라는 것은 가만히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 목표 지점이 어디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라고 이제 성경에서 말을 합니다. 우리가 성장하고 장성하면 예수님과 같이 되는 그 자리로 나아가는 것인데, 그 자리까지 나아가기까지 가장 우리 평상시에 중요한 것은 말씀과 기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하여서는 어, 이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죠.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죠. 그리고 기도라는 것은 어, 이제 하나님과 대면해서 교제하는 그것을 더 실제적으로 이루어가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았다면은 이제 말씀은 그냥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순종해 나아가야 되는데, 순종의 첫 걸음은 바로 기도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교통하고 어, 정말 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내가 결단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도 힘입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알아서 내가 결단하며 나아가는 것. 이 모든 것들이 기도 가운데 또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은 우리가 제대로 된 지식을 또 가져야 되고 그것을 제대로 추진하기 위해선 기도라는 것을 갖고서 계속해서 연료를 공급을 해야만 이제 제대로 우리가 믿음이 유지가 되고 성장해 나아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기도만 해서도 안 되죠. 왜냐하면 그 제대로 된 방향을 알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 제대로 먼저 알고 또 기도에 나아가서 계속 그걸 어 이제 실천하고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바로 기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내 마음에서 먼저 동해야, 마음이 움직여져야 몸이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가 어 내가 움직이지도 않는데 무슨 순종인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시겠지만, 아, 내 마음에서부터 벌써 움직이기 시작하는 게 바로 기도입니다. 그럼 몸은 저절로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순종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와 같은 이제 말씀과 기도 중에서 오늘은 말씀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 성경, 이 말씀, 말씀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이고, 그것을 우리는 다른 말로 성경이라고 하죠. 성경이 왜 중요한 것이냐? 말씀이 왜 중요한 것이냐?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언어, 우리 인간의 언어로 기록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바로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생명의 근원이시죠. 모든 만물의 절대자이시고 유일하신 그 절대자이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생사화복을 주자, 주관해 가시고 이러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 어, 말씀 안에 진리가 담겨 있고 생명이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간들은 그 말씀을 통하여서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살고 어디로 나아가야 되는지 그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생명이 그대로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도 알게 돼요. 하나님 자체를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 또 생각들, 이런 것들이 그대로 담겨서 그 품성, 속성이 그대로 담겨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고요. 그 하나님을 알려주는 것과 함께 인간에 대해서도 알려주십니다. 인생이 이러 이러 이러해서 이렇게 죄를 짓고 이렇게 타락했고 이렇게 멸망으로 나아가는데 그 자리에서 너희들이 건진받을 수 있는, 그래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바로 성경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구원의 길을 제시해 놓고 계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인간은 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는데 거기서 건진받는 구원의 길을 결국엔 제시해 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구원의 길을 제시해 놓는 이러한 것이 바로 이 성경, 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 이제 이러한 성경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오늘 이제 몇 가지를 쭉 이제 오늘 말씀과 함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한 여덟 가지 정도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 자체가 바로 말씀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바로 말씀을 갖고 계신 분이시고 말씀 자체이십니다. 그래서 음, 스스로 계시는 존재이시죠, 하나님께서는. 근데 가장 하나님이 도대체 어떻게 존재하고 계시는지 눈에 보이진 않지만 가장 우리에게 드러나는 그 요소가 바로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태초부터 말씀으로 계셨고 말씀을 봤을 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체가 말씀이다라는 것이 성경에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 인간도 참 희한한 게 동물과 다른 것은 언어를 갖고 있고 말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 말, 하나님의 말은 말씀이라고 지금 얘기하지만 우리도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희한하게 인간에게만 말이 있어요. 동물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갖고 있는 것도 하나님의 형상을 그대로 닮은 존재가 우리 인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도 생각하고 계획하고 내가 의지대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 이 언어를 통해서 말을 통해서 이제 할 수 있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거를 그대로 우리에게도 주셨습니다. 어쨌든 이 말씀으로 되어 계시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 일 번 말씀에 나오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예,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예, 말씀이 하나님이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또 그 앞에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하는 걸 봤을 때는 하나님 말고 또 말씀이 또 계세요. 하나님 자체도 말씀이시지만 여기서 지금 음, 가리키고 있는 건 예수님이십니다만 어쨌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다 말씀, 예수님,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이다라는 것을 먼저 여기 예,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는 또 두 번째 특징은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놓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 그 품성, 여러 가지 하시는 일들, 하셨던 일들, 앞으로 하실 일들, 이런 것들을 다 기록해 놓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실제로 존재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아, 말씀을 볼 때 우리가 믿음이 자꾸 생긴다는 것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점점 점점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계시는구나, 실제로 존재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아니면 이렇게 성경을 쓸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어떤 지연에서 쓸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나쁜 일, 좋은 일, 그리고 선과 악 이런 것에 대해서 제대로 다 기록을 해놔서 읽을수록 그대로 하나님의 존재를 느끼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계시는데요. 어, 있는데요. 우리 이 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작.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예, 영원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아멘. 예.
교회로 말미암아 이제 여러 가지 각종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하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지만, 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각종 지혜가 성경에 담겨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 교회를 통해서 알게 하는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부터 예수님 안에서 예정하신 뜻, 이것이 하나님 각종 지혜의 핵심입니다. 예정이라는 말이 여기 나오는데 그 예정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인간의 개개인이 예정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말하는 겁니다. 창세 전에 하나님께서 뭔가 예정을 해놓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해 놓으셨대요. 예수님 안에서 예정? 예수님과 함께 뭔가를 예정해 놨다는 것인데 예수님을 믿는 자가 구원을 받도록 하는 그것을 예정해 놓으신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 예수님과 함께 믿, 믿음, 그리고 그러한 자들이 구원, 교회를 이룰 것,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것, 요게 계획이 되어 있는 것을 성경에선 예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흔히 요걸 잘못 가르쳐 갖고 개개인을 예정해 놨다, 창세전에 당신은 사랑받는 존재이다 라고 가르치고 사람을 미혹해 갑니다. 아닙니다. 우리 듣기 너무 좋아요. 그게 절대 거부하고 싶지 않습니다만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은 그게 거짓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안심시켜 놓고 바른 신앙의 길을 못 가게 만들어 놓는 겁니다. 왜 예정해 놨다고 하니까 에이, 뭐 어떻게 살아도 구원은 받아 라고 착각을 하게 만드는데 성경을 제대로 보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걸 어르신들에게 중간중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나중에 본격적으로 말씀드릴 때도 있지만 절대 그거 따라가면 안 됩니다. 누가 누굴 예정해놔서 무조건 선택받아갖고 무조건 너는 구원으로 이끌어갈 거야. 듣긴 너무 좋아요. 그걸 거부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게 실제라면. 근데 그게 거짓입니다. 잘못 가르쳐놨어요. 지금도 말씀드렸지만 계획을 말한 겁니다. 예정이라는 건 한마디로 예수님과 교회를 계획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 해서 믿음, 믿는 사람, 예수를 믿는 사람을 교회를 이루는 하나님 나라 백성, 하나님 백성과 교회는 같은 말인데 그걸 이룰 것을 하나님께서 미리 계획을 해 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때가 됐을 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이렇게 믿음의 길을 제시해 놓고 지금도 부르고 계시는 것이죠. 누구든지 와라. 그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것 뿐입니다. 근데 요거를 갖고 요걸 예정해 놨다는 걸 개개인을 예정했다고 성, 말씀을 약간 비틀어서 현혹시키고 있는 것을 절대 조심하시길 바라겠고요. 어쨌든 하나님의 지혜, 바로 핵심은 바로 이 구원 쪽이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는요. 인생의 이 길, 진리, 생명을 제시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성경에는 뭐 윤리 도덕적인 내용들도 나오지만 뭐 철학적이고 뭐 이런 것들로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영생과 구원을 얻는 그 지혜를 여기다가 제시해 놓고 있습니다. 인생 자체가 인간이 도대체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모릅니다.
어, 우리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일반 불신자분들을 이렇게 말씀을 나누다 보면 몰라요. 오래 살아도 그걸 모르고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멍한 상태죠. 멍한 상태로 그냥 왜 사는지도 모르고 남들이 사는 거 보니까 그냥 사는 거 보다, 남들이 죽는 거 보니까 그렇게 죽는 거 보다 라고만 알고 있죠. 근데 그대로 살다가 다 지옥 가는 것이고요. 근데 분명히 우리 인생은 그렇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생명을 주시고 이렇게 태어나게 하시고 살게 하셨다라는 것은 그렇게 무의미하게 멍하게 살다가 멍하게 죽고 이렇게 끝나도록 주신 것이 아닙니다. 뭔가 분명한 목적과 방향이 있는 것인데 그것을 제시해 놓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하나님께로 가야 할 존재인데 거기서 떨어져서 글로 갈 수 있는 길을 제시해 놓고 있는 진리, 그 지혜가 담겨 있는 것이 바로 이 성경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 삼 번, 그것이 이제 유일한 것입니다. 유일한 책이 바로 이 성경입니다. 우리 삼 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예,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예, 성경은 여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기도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라는 것이 나오고, 그래서 구원에 이른다. 믿음과 구원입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믿어야 구원받는다 이건데요. 예수님을. 근데 그 지혜가 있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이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이제 방향, 이제 삶의 목표를 제대로 제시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는요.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 성경에 담겨 있는 내용이죠. 보통 하나님에 대해서도 알고 인간에 대해서도 안다라는 것인데, 어, 이제부터 세 가지는요. 어, 그렇긴 그런데 이것이 정말 실제인가, 믿을 수 있는가, 신뢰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는 먼저 어, 성경의 저자, 성경을 누가 쓰신 건, 누가 썼나, 바로 원저자는 성령님이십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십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 어, 이제 에, 기자들이 있습니다. 기, 기록한 기자, 성경을 기록한 저자, 기, 저자는 원래 성령님이고요. 어, 우리 기록한 사람을 기자라고 이제 보통 말을 하게 되는데, 여러 명이 있지만 결국에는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그대로 기록한 것이 바로 성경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모순이 없습니다. 완벽한 그 진리의 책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철학을 담겨놓는 것이 아니, 담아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담겨있는 진리의 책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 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작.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아멘. 예, 여기 예언이라는 것이 바로 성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언, 그것이 바로 성경인데요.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아 말한 것이 바로, 기록한 것이 바로 성경이다. 그래서 성령의 감동, 하나님의 책. 그 다음에 우리 사 번의 두 번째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예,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예, 하나님의 감동으로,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 성령에 의해서, 성령님에 의해서. 그래서 우리를 교훈해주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고 바르게 잡아간다는 겁니다. 성경을 자꾸 보면 자꾸 바르게 잡아가는 이런 역할을 해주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영적으로. 자, 그래서 이렇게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절대 우리가 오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는 이게 신화가 아닙니다. 뭐 철학도 아니고 어떤 신화, 사람의 어떤 지어낸 얘기를 거기다 신화로 기록한 것이 아닌가 하고 막 생각할 수가 있죠. 어, 우리 나라마다 어떤 신화가 있고 우리나라도 뭐 단군 신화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성경도 처음에 누가 이렇게 신화로 적어놓은 거를 믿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원래 이 예수님 오시기 전 비씨 천오백 년 전부터 예수님 오신 이후 한 백 년 전, 백 년경까지 이 그 한 천육백 년 기간 동안 한 사십여 명의 이제 기자들에 의해서 쓰여졌습니다. 왕도 있고, 뭐 의사도 있고, 세리도 있고요, 뭐, 어, 뭐 시인도 있고, 제사장도 있고, 뭐 어부도 있고, 농부도 있고, 여러 명의 이 직업들이 있는 사람들이지만 결국엔 그 방향은 예수 그리스도를 지시하고 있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길을 다 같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 통일이 되죠. 다 통일이 되고요. 그리고 나중에 고고학자들이 이제 에, 이스라엘이나 이제 여러 가지 성지 쪽에 가서, 어, 터키나 뭐 그리스 같은 데서 발굴해낸 것에 의하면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사건들, 또 장소들, 또 여러 가지 풍습들도 그대로 진짜 사실이다라는 것을 다 밝혀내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밝혀내죠. 그래서 과학이 발달할수록 과학은 보통 이 하나님 우리 믿음과 반대되는 것처럼 우리가 보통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과학이 오히려 이 성경을 밝히는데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새는 과학을 통해서 진짜 그랬구나라는 걸 하나하나 다 밝혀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럴 정도로 이것은 거짓이나 오류가 없습니다. 성경은요. 우리 오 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아멘. 예.
여기 예수님의 능력과 강림하심이라고 합니다. 능력이라는 것은 뭐 이 땅에 계실 때 뭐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시고 여러 가지 기적을 베푸신 것뿐만 아니라 가장 큰 능력은 결국에는 돌아가셨는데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이죠. 그 다음에 뭐 승천도 하셨고요. 강림하신다는 건 재림하신다는 것, 이 땅에 다시 오신다는 것인데, 그런 것을 너희에게 베드로 사도가 지금 막 알게 하는 것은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다. 신화나 내가 뭐 지어낸 얘기들이 아니고 직접 본 것이다. 직접 본 것을 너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베드로는 예수님 수제자로서 옆에서 다 보고 직접 체험을 했던 것입니다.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형상이 변화되는 사건, 여러 가지 뭐 기적들, 이적들, 또 부활하신 것 직접 다 목격을 했고요. 그것을 그대로 가르쳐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신화가 아닙니다. 어떤 누가 지어낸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동화 속의 뭐 얘기도 아니고 실제고 거짓과 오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이 성경은요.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성경의 팔십 퍼센트가 역사서입니다. 역사서. 거의 역사서로 이루어져 있고, 특별히 그 역사 가운데 예언을 해놓으시고 그걸 또 성취하는 것, 그 예언과 성취의 내용들로 많이 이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언은 특별히 구약에 많이 예언이 되어 있고, 성취는 이제 신약에 성취가 되는 경우가 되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성경에 대한 신뢰를 주기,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어, 우리가 이거를 잘, 내 말을 잘 믿고 따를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러한 예언과 성취라는 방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내 말했던 것, 이 성경 기록된 거를 너희들이 믿을 수 있도록 해 놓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 육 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입니다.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아멘. 예. 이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모든 하나님의 말씀들이 이제 여기 특별히 율법이라고 하는 건 구약의 말씀이라고 보면, 보시면 되는데 다 이루어질 것이다, 성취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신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 네 번째부터 여섯, 여섯 번째까지의 특징은 하나님, 성령님께서 저자이시고 어, 거짓이나 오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언과 성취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신뢰를 주고 계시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은 믿을 만한 이러한 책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아까 첫 번째 세 가지는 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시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해 놓으시고 인간의 길에 대해서도 쭉 기록해 놓으셨다. 근데 그것을 믿을 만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 알았는데 마지막 두 가지가 이제 남았습니다. 자, 일곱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살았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날선 검보다 예리합니다. 이 칼보다 막 예리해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합니다. 영, 혼, 육, 우리가 전에 말씀을 드렸죠. 영과 혼과 육, 여기 관절과 골수라는 것이 육에 해당하는데 어쨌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찔러 쪼갭니다. 말씀이. 뭐 내면의 이제 생각들, 영적인 것들 다 영혼, 이거 다 찔러 쪼개고 육신까지도 우리 말씀으로 치료화가, 치료가 되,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듯이 말씀은 이렇게 다 찔러 쪼갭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 막 아파요. 우리가 막 치료를 받습니다. 칼로 막 음, 수술을 받는 것이죠. 잘못된 걸 막 도려냄을 당하고, 그래서 아프고 막 견디기 힘들 경우도 있는데 그걸 잘 내가 수긍하고 그대로 겸허히 받아들이고 순종하게 된다면 내가 이제 육이, 육적인 자리, 자리에서 또 죄된 자리에서 영적인 자리로, 의로운 거룩한 자리로 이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흔히 거듭남이라고 하죠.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 거듭남이 일어나고 거듭남이 또 계속된 말씀을 우리가 접함으로써 계속 유지가 돼 나아가는 것입니다. 또 수술받고 또 잘못된 걸 또 고침을 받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말씀이 그와 같이 우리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영적인 자리, 거듭난 자리로 인도해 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우리 칠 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예, 그대로 나오죠. 예, 그대로 살아있어서 영혼, 육을 다 찔러 쪼개고 마음의 생각과 뜻을 다 판단해, 감찰해서 그걸 막 괴롭게 우리 할 수 있고 이제 다 수술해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 하나님에 대해서 나와 있고 인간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하나님께서 인간에 대해서 이와 같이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이런 말씀이다라는 것이 여기 보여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팔 번은 그러한 말씀을 우리가 한 번 이제 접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매일 늘 매 순간마다 늘 접하고 살아야만 우리가 영이 자라가는 겁니다. 성장해가고 우리가 굶어 죽거나 하지 않고 살아있는 데다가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날마다의 초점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그냥 한순간, 어느 순간이 아니라 늘 가, 가까이 해야 된다는 것을 여기 팔 번에 이제 말씀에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 팔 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예, 사람이 떡, 떡이면 빵, 뭐 떡, 밥, 우리는 밥이 되겠. 이런 걸로만 우리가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산다라는 겁니다. 말씀.
밥은 뭐 육신의 이제 건강과 이제 생명을 유지시키는 것이겠지만 말씀은 영의, 영의 건강과 생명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아까 그래서 거듭난 상태가 유지가 계속 돼가고 또 성장해 가, 가게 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우리가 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이제 여덟 가지 쭉 말씀을 드렸는데 성경은 결국엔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기록되어서 하나님에 대해서 또 인간의 길에 대해서 쭉 말씀을 기록하고 있고, 이것이 우리가 믿을만하다라는 것을 오류가 없고 거짓이 없고 정말 어 이제 예언과 성취도 그대로 보여주는, 예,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그러한 음, 책이다라는 것. 거기다가 이제 우리가 거듭나고 이제 영적이 되어지고 할 수 있는 책이라서 날마다 날마다 접해 나아가야 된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이제 오늘 말씀 이제 첫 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말씀은 이제 오늘 보았던 것처럼 아, 이것이 유일한 내가 생명 얻는 길이구나. 늘 날마다 접하고 또 그대로 순종해 나아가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분명히 아시기 바라겠고요. 그래서 우리 성경 말씀 늘 가까이 하시고요. 어, 이제 그 우리 말씀 종이 나눠드리지 않습니까? 그것도 차곡차곡 모아두셨다가 매주 이제 그 우리 나눠드린 말씀 읽으시고 그 전에 말씀들도 시간 나시면 또 반복해서 읽으시고 계속 그 이제 핵심적인 말씀들이 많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또 성경책도 늘 읽어가시면서 말씀을 가까이 해 나아가시고 늘 바른 신앙, 거듭난 모습의 우리 신앙을 계속 이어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우리 다 같이 말씀종이 뒷면에 우리 기도하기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도하기입니다. 예, 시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고 배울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고 생명의 말씀이며 복된 말씀임을 잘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 없음을 믿습니다. 또 모든 것이 반드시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잘 배우고 바르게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배우고 깨달은 대로 순종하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무엇보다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주야로 묵상하고 먹으려 하오니 그때마다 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고 제 영이 늘 살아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